인터풋볼는 구리, 이명수 기자는 연일 기록적인 폭염이 전국을 강타하고 있다. 이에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경기 시간을 오후 8시로 미뤘고 선수들은 환영한다는 반응을 보였다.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1일 보도자료를 통해 폭염으로 인해 오후 6시, 7시, 7시 30분 등으로 예정돼 있던 K리그 1, 21경기의 개최 시간을 일괄적으로 오후 8시로 변경하기로 했다. 고 전했다. 이어 연맹은 8월 4일, 5일 위 전국 일몰 시간은 오후 7시 5분부터 41분까지로 예보되어 있다. 면서 일몰 이후인 오후 8시에 경기를 시작하면 그라운드와 관중석에 내리 쬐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기온도 다소 떨어진 상태에서 경기를 치를 수 있다. 고 설명했다. 경기를 뛰는 당사자 인 선수들은 오후 8시 경기를 반겼다. 2일 제주전을 앞두고 구리 챔피언스파크에서 열린 FC 서울 전기 미디어데이에 참가한 이을용 감독 대행과 조영욱, 김원규는 오후 7시보다 오후 8시가 훨씬 낫다. 고 입을 모았다. 이을용 대행은 늦춰진 경기 시간에 대해 오후 7시와 오후 8시는 차이가 많이 난다. 특히 습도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 7시보다 8시가 더 바람이 불어서 선수들이 경기하기에는 수월할 것 같다. 고 환영의 뜻을 나타냈다. 자리에 함께한 조영욱은 7시 경기의 경우 워밍업 때 땀을 많이 흘려서 경기 뛸 때 물을 많이 마셔야 하는 상황이다. 하지만 1시간 늦어지면 몸풀기에 더 나은 상황이고 경기를 뛰다 보면 해가 지기 때문에 더 좋을 것 같다. 는 견해를 내놨다. 김원균도 7시 경기 때 전반전을 끝나고 후반전에 들어가면 확실히 날씨가 선선하다. 면서 8시 경기는 더 시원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고 덧붙였다. 월드컵 휴식기로 인해 7, 8월 K리그는 빡빡한 일정의 연속이다. 주말, 주중 경기가 연달아 개최되고 FA컵도 펼쳐진다. 때문에 각 구단들은 훈련 대신 회복을 외치며 더위 극복에 여념이 없다. 오후 6시와 7시, 7시 30분에 펼쳐지기로 했던 경기 시간이 오후 8시로 통일되며 선수들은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였다. 최근 선수들은 경기 도중 물을 자주 마시며 부족한 수분을 보충하고 더위를 식히는 모습이 었다. 한편 연맹은 폭염이 극에 달하는 8월 4일, 5일 경기에 한해 경기 시간이 지연된다. 면서 이후 경기 일정 시간은 변동이 없다. 고 덧붙였다. 전 경기 후 8시 개최, 네이버, 다음, 아프리카 TV 중계 서울, 제주, 8월 4일, 서울월드컵 경기장, MBCS 스포츠 이생중계, 인천, 포항, 8월 4일.
인천축구전용경기장 SPOTV 생중계, 상주, 수원, 8월 4일, 상주시민운동장, 전북, 경남. 8월 5일, 전주월드컵 경기장, SPOTV 생중계, 전남, 울산, 8월 5일, 광양축구전용구장, MBC 스포츠 2 생중계, 강원, 대구, 8월 5일, 춘천 송암스포츠타운, 사진는 윤경식 기자, FC 서울, 한국프로축구연맹 카피라이트 인터풋볼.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